차렷 경례. 자, 간단. 어, 여기 있습니다. 제거 여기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그 저기 뭐 삼십 초씩만 빌립하면서 느꼈던 점. 예. 예. 안종원 집사님 그렇게 순서대로. 어, 예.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마이크 여기 왼쪽. 예. 잡으시고 제자리에 서셔서 말씀하시면.
처음에 시작할 때 저는요, 삼 강까지는 불면증이 걸렸었어요. 어떻게 그러가 오, 오 강부터는 이제 그 마음이 풀어지더만요. 그래갖고 기도 제목이 수료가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덕분에 수료 잘 마쳤습니다.
저는 반성문 썼습니다. 아, 반성문 쓰고 나서 십일 강, 십이 강을 했는데 그때부터 은혜가 오더라고요. 지금 가슴이 너무 무겁습니다. 어떻게 책임을 져야 되나. 빌립전도 훈련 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은데 그 책임이 십일 강부터 왔거든요. 십 강까지는 정말 그냥 갔습니다. 반성문 쓰고 간증문 써내라는데 쓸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반성문 쓰고 나니까 아, 그때부터 필이 온 거예요. 가슴이 무겁습니다. 기도 좀 해주십시오.
네, 재수강 하시겠다고 합니다. 네, 전도왕 도전하시려고 재수강.
어, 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정말 빌립은 이렇게 생각지도 않았고 그랬는데 뜻밖의 그냥 하게 됐는데요. 어, 이걸 함으로써 정말 어, 처음에는 힘들다고 정말 많이 이렇게 어, 후회도 했지만 그게 후회할 일이 아니더라고요. 막상 이렇게 발 들여 보니까 어, 이제 하면서 정말 하는 대로 정말 저는 한 대까지 했고요. 아, 요즘 잘 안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하면서 많이 느끼게 됐는데 정말 이렇게 전도는 이렇게 꼭 해야 된다는 것을 이렇게 필요성을 느꼈고요. 어, 정말 영혼 사랑, 영혼 사랑 이렇게 말로 그랬지만 정말 거기 가니까 어, 영혼을 사랑해야 되겠고 저는 그런 마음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빌립하려고 할 때 좀 많이 망설였어요. 처음에는 그냥 한다고 우리 셀 리더한테 말을 했더니 그냥 그거 가지고 계속 밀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처음 많이 흔들려가지고 했는데 그래도 리더가 잘 잡아줘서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재밌겠다라는 생각으로 했어요. 왜냐면 리 저기 제 이기팀 우리 박여경 집사가 너무 재밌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겠다 생각하고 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쓰고 뭐 그런 거 진짜 재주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재밌고 또 한 영혼에 진짜 구원하고 전도한다는 게 너무 이게 하나님 기뻐하신 거를 이렇게 하면서 알게 됐고요. 그리고 저도 저기 최 집사님처럼 <laughs> 십일 강 십이 강 와가지고 너무 아쉬움이 많고 마음도 무겁고 그리고 음 하여튼 그래도 이렇게 빌립 전도 하면서 너무 좋았습니다. 뭐 힘든 것도 많이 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 은혜와 또 주위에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요. 감사합니다.
네, 빌립전도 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빌립전도를 십이 주를 다 마치고 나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빌립전도는 종교를 떠나서 예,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한번 꼭 경험해볼 필요가 있다. 아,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 십이 주 동안 아, 들어보니까 에, 그 열두 단계의 그 각종 경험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우리가 아, 전도를 하고자 하는 마음은 강해도 아, 우리가 입이 안 떨어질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 이미 우리가 그 훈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전도는 습관화되는데 훈련이 되어야만 습관화된다는 걸 좀 많이 깨달았어요. 아, 그래서 어, 사실은 제가 어, 그 변인미 전도사님 처음 뵐 때, 에, 그 여자 전도사님이라는 그런 어, 인식, 에, 그래서 어, 처음에는 사실 호감이 좀 안 갔었습니다. 근데 해가 지-, 진행될수록, 어, 그 변인미 전도사님이 그 하나님께 그 받은 사명, 그것을 자기가 몸소, 어, 각 교회를 다니면서 실천했던 것을 종합해서, 어, 이렇게 빌립 전도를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강력한 리더십, 카리스마, 아, 거기에 저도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갔어요. 그래서 대단한, 아, 분이다. 아, 그래서 아, 이번 빌립을 통해서 제가 계속 하나님께 예, 되물었던 것, 하나님 빌립이 문제가 아닙니다. 빌립 이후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그런 걸 정리해 주셨어요. 아, 이제 상가를 중심으로 해서 한 번씩, 에, 복음의 첫발을 디뎌보겠다. 그래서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아, 빌립을 통해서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빌립을 이제 시작하게 된 거는 그 전날까지 절대 안 하리라. 나는 지금처럼 잘 하, 하고 있으면 된다라고 계속 생각을 했는데, 이제 목사님과 사모님의 강권도 있었지만 가장 큰 마음은 어 이제 다 아시는 분이 저의 남편 때문에 <laughs> 제가 항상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제 자, 그런 자만이 나는 이만하면 됐고 이번에는 내 남편을 위해서 뭔가 변화를 좀 받게 마음의 감동을 주기 위해서 제가 시작을 했어요. 사실은 제가 열심히 하면 이제 복을 받고 좀 더 열심히 열심을 내리라 그런 거를 가지고 제가 이번에 세 달을 좀 버텼거든요. 근데 이제 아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 어떤, 그 어떤 감동을 받았는지는 이제 그 쑥스러워서 이야기를 나눠본 적도 없고요. 근데 하다가 그냥 좀 그냥 그냥 좀 하려고 그랬는데 간 첫날부터 반주를 얼떨결에 하게 돼서 빼도 박도 못하고 이제 계속 열심히 좀 했어요. 그리고 이제 하다가 제 마음속에 딱 하나 있는 거는요. 제가 아, 그 갑자기 무슨 일이 당해가지고 죽게 되면 천국에 가서 너 뭐 하다 왔냐 그럴 때 그냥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딱히 말을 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냥 다른 거 뭐 물질적으로 제가 뭐 아프리카에 우물을 하나 지은 것도 해놓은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하나 전도하다 왔다라고 말을 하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저희가 열심히 술집 전도 밤에 그런 정말 술집 양동에 이렇게 화려한 불빛 아래 계시는 분들 옷 단체복 입고 그런 분들한테 가서 전도하신 분 없으시죠? 저희 했거든요. 그런 자부심이 되게 강해요. <laughs> 그래도 저는 가가지고 저 이런 분들한테도 다 하고 왔다. 다른 술집도 가서 했고 버스에서도 했고 정말 제가 살면서 두 번은 못 하겠거든요. 그때는 그냥 얼뜻 <laughs> 그때는 정말 했는데 또 하라고 하면 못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자부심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정말 이제는 어디든 가라고 하면 이제 혼자는 못 가요. 저희 팀은 <laughs> 같이는 가서 어디든지 그냥 붙들고 하나님 믿자고는 말할 정도는 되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이제부터는 정말 저를 위해서 더 열심히 전도를 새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훈련소에서 훈련을 마치고 왔습니다. 이제 자대 배치 받은 겁니다. 예, 계속해서 자대에서 이 훈련 받으면서 느꼈고 경험했던 것들을 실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격려 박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